어?
야, 이러면서 와, 야, 이거 진짜 오랜만에 나와요.
이야, 이거 뭐야? <laughs> 왜?
근데 지금 6시, 자, 뭐야.
뭐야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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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
아니야, 못 봤어.
아니야, 아니야, 근데 얘가
아, 근데 예상을 좀, 잠깐만, 예상을 좀 할 법은 해요.
그러니까 얘가 왜 여기 와 있냐는 거죠?
그러니까 SCV가 왜 저기 있냐. 자, 과연.
너 여기서 뭐해?
근데 아직 몰라요. 그러니까 저기 SCV 단순하게 빼놓은 걸로도 알 수가 있기 때문에.
남의 집 안방에서?
아, 이거 난리 났습니다.
아, 털리겠는데요?
이거 mine up까지 완성되거든요, 곧 있으면. 김택용 선수의 시야만 볼까요? 그리고 정면에 또 탱크와 마린 압박이 오기 때문에 이거 입구에 마인 맡기면 게임 끝나요, 이거.
아, 이게 네가 왜 거기서 나와, vulture가! 일단은 마인이 심어지기 시작.
아, 진짜 이 선수가 진짜 제가 볼 때 게임 재밌게 하는 그 손가락 안에 드는 선수 중에 하나예요, 진짜.
아, 김지성.
와, 이거 밟죠.
밟아.
야, 와, GG.
끝. 끝.
와, 진짜 빌드가 진짜 너무 섹시하네요, 이거는.